짬짬이
짬짬이 짬짬이.
안녕하세요. 짬짬이에요. 오늘은 칼 만들기를 해볼게요. 그동안 제가 짬짬이 만들어 놓은 칼들을 소개할게요. 참치캔 뚜껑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. 망치로 평평하게 펴줄게요. 마룻바닥 만들고 남은 것들을 버리지 않고 모아뒀어요. 이걸로 칼 손잡이를 만들어 볼게요. 가루를 버리지 말고 이렇게 뿌려주신 다음에 붙여주시면 잘 붙어요. 줄로 모양을 좀 잡아줄게요. 갈고 갈고 또 갈아줍니다. 두 개가 하나가 된 것처럼 갈면서 가루가 틈 사이로 들어갈 수 있게 갈아주세요. 옷 만들기에서 남은 스테인을 사용해서 손잡이를 칠해줬어요. 칼날을 좀 갈아주시고요. 자, 이제 드디어 칼이 완성됐습니다. 전에 만든 칼도 이렇게 똑같죠? 쓱싹쓱싹 껍질도 잘 잘려요.
짬짬이 짬짬이 짬짬이.
연장 변경. 어, 조심. 무서워.
My God. My God. Oh my God.